환자입니다. 네, 구독자분이 알려준 이벤트고요. 어, 대신증권 해외 주식 소수점 네, 일만 원 이상 칠 회 이상 매수하면은 네, 일만 원을 주는 이벤트죠. 한 손실, 주가 하락 위험이 있고 최종 십삼 퍼센트 이상 손실이 아니라 그러면은 네, 남는 거죠. 음, 참고로 저는 네, 다 했고요. 네, <laughs> 무지성으로 그냥 다 했고 일만 원 주니까 지난번에 해외 주식 하면서 뭐 해외 주식 오만 원씩 다 받았죠. 네, 그것 때문에 뭐 아낄 이유가 없는 거고 소수점은 뭐 더 이상 안 줄 것 같아가지고 네, 그냥 했고, 음, 이벤트 페이지에 보이고요. 시월 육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신청 기간이고 챌린지 기간은 구일부터 십이월 십오일입니다. 칠 주면은 계산을 해봤더니 십일월 첫째 주부터 네, 시작하면은 십이월 어, 사 주가 있고 십이월 달에 삼 주가 있어서 딱 칠 일하면 딱 맞거든요. 네, 그때 뭐 이때 해도 되는데 다시 뭐 기억하기 귀찮아가지고 네, 일단 했고 달력에는 최종 종료일 십오일 이후에 네, 해지하는 걸로 네, 그냥 메모를 해놨습니다. 주 일 회 이상, 네, 일 회당 일만 원 이상. 참고로 소수점은 일만 원 해놓으면 일만 원이 체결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소수점 짜투리가 남아가, 약간 짜투리가 남아가지고 구백, 구천 얼마 뭐 이렇게 결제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체결이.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 일만 일천 원으로 다 설정을 했고, 해지하면 안 되고 이벤트 종료일 십이월 십오일 전에 해지하면 안 되고, 제가 해지는 그 이후에 할 거니까 뭐 해지하면은 영상이나 커뮤니티를 알려드릴 거고, 칠 주만 하면 돼요. 최소 칠 주 동안, 연속도 아니고 칠 주 동안 하면은 일만 원을 주니까 한도 소진이 끝나니까 일단 뭐 이벤트 신청 먼저 해놓는 게 좋겠죠. 이벤트 신청하고 어플을 업데이트하라 그러더라고요. 네, 업데이트 해야지 네, 되고, 해외 주식 소수점은 네, 원화 거래고요. 통합증거금이 아니라 원화 거래고, 어, 이걸 하려면은 네, 십사 번 계좌, 대신증권 마지막이 십사 번으로 끝나는 계좌에 돈을 넣어야 됩니다. 네, 원화로 넣으면 되고요. 기타 주의사항은 네, 읽어보면 되고, 참고로 대신증권 온라인 환전수수료 할인 서비스가 있는데 그거는 원화로 주문이 되기 때문에 네, 이게 적용이 안 되고, 자동 환전이다 보니까는 환율 손실 우대가 네, 오십 퍼센트고요. 그래서 뭐 일 달러당 한 오 원 정도, 한 팔 달러, 일만 원 팔 달러니까 그래서 한 사십 원 정도 네, 한 환전 손실이 발생할 테고, 갔다 왔다니까 곱하기 이겠죠. 아, 추후에 올 때는, 아, 올 때는 원화로 들어오겠네. 이거 소수점 거래해가지고 이것도 네, 환전이 자동으로 되겠네요. 네. 근데 이 이벤트고요. 어, 소수점 신청하고 그 다음에 자동 적립식 투자하기에 여기 누르면 되고, 음, 종목은 적당히 고르면 되죠. 저는 뭐 은행 관련주도 하나 있고, 네, 애플도 하나 있고, 엔비디아도 하나 있고, 뭐 기타 등등 아무 생각 없이 <laughs> 네. 음, 비오에이도 하나 했고요. 네, 십사 번 계좌에 돈을 넣어야지 네, 이 계좌가 보일 겁니다. 십사 번 계좌에 돈이 없으면 안 보이니까 여기 자동 적립식 투자 이걸 눌러서 해야 되고요. 바로 매수가 아니라 수수료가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발생하네요. 네, 만 천 원, 만 원 딱 맞추면 안 돼요. 만 원 체결 안 돼요. 네.
네, 고르면 되고요. 뭐 날짜 구십 일 하면 되겠죠. 십이월 십오일 날 끝나니까 네, 구십 일이 제일 짧은 거라서 네, 그거 신청하고 만천 원 하고, 어, 입금 매수하겠습니까? 아니요 선택하고, 저 같은 경우에 십사 번 계좌에 다 일단 그냥 한 십만 원씩 다 넣었고요. 음, 종목 뭐 아무 생각 없이 고른 거니까는 <laughs> 네, 다른 거 아무거나 해도 되고, 음, 자동 적립식 하면 되고요. 뭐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뭐 근데 손실 이런 거 많이 해봤는데 손실은 거의 발생 안 한 경우가 많더라고요. 네, 일단 받는 게 있으니까. 예전에 케이비 쪽에서 했던 거, 엔비디아 했던 분들 굉장히 많은 수익이 났던 걸로, 뭐 손실 난 것도 있겠죠. 네, 적당히 알아서 네, <laughs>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